저축은행 업계는 현재 심각한 부실 위기에 빠져 있으며 상상인 저축은행의 고정이하여신 비율이 이십칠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상황이 악화되고 있습니다. 전국 칠십구 개 저축은행 중 쉰다섯 곳 약 칠십 퍼센트 이 고정이하여신 비율 십 퍼센트를 초과했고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서른아홉 곳이 적자를 기록 중입니다. 특히 부동산 피에프 대출 부실화가 주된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이 위기는 저축은행에 국한되지 않고 캐피탈사, 증권사, 상호금융, 보험사로 확산 중이며 A급 이하 캐피탈사의 부실채권 비율은 십칠 점 삼 퍼센트, 에이에이급도 최대 구 점 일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건설 투자 성장률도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로 외환위기 수준이며 중견 건설사 절반이 위험 상태입니다. 반면 언론은 일부 지역의 신고가 갱신만 부각하고 있으나 실제 거래량은 적고 계약 취소도 급증해 시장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일 금융권 대출 문턱이 높아진 데다 이 금융권까지 부실화되며 서민들은 사실상 대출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. 이는 단순한 금융기관 문제가 아닌 신용중개 기능 붕괴와 자산시장 신뢰 상실로 이어지는 구조적 금융위기로 이천십일 년 저축은행 사태 이상의 충격이 될 수 있습니다. 결국 부동산 가격도 큰 폭의 하락이 불가피한 국면입니다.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대전시 대덕구 석봉동 금강엑슬루타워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이천삼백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낭월동 이편한 세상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칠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평촌동 행복한 마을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오백팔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봉산동 하늘바람 휴먼시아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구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천동 휴먼시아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칠백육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홍도동 신동아 파밀리에 일 단지입니다.
이천칠 년 준공 삼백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홍도동 신동아 파밀리에 삼 단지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백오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용운동 마젤란 이십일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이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가양동 대주파크빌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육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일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신흥동 신흥마을 주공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칠백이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용운동 한화꿈에그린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육백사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대정동 드리움이 단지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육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복수동 초록마을 오 단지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칠백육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대정동 드리움 일 단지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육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복수동 초록마을 삼 단지 베리굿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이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동구 용운동 용방마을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천삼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관저동 구복마을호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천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법동 선비마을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태평동 푸른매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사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송강동 한마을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이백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원내동 신호한아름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팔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팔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유천동 하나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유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송강동 송강그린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칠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신탄진동 새어울안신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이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법동보랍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천칠백삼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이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갈마동 갈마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천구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전민동 나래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팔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내동 롯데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천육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법동 삼익소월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팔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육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유천동 유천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목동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백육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태평동 삼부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삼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가수원동 은하 삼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준공 사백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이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서구 갈마동 동산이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칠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태평동 삼부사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팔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대전시 중구 태평동 삼부삼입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준공 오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